유단취장. 단점이 있어도 장점을 취한다는 뜻입니다. 조선의 실학자 성호 선생님 마당에 감나무 두 그루가 있었습니다. 한 그루는 대봉나무지만 1년에 겨우 서너 개 열렸고, 다른 한 그루는 많이 열리지만 땡감나무였습니다. 둘 다 밉게 여긴 성호 선생님이 톱으로 한 그루를 베어 내려고 두 감나무를 번갈아 쳐다보며 있었는데 그때 부인이 마당에 내려와 말하였습니다. 대봉시는 비록 서너 개라도 제사상에 올리기에 좋고 저건 땡감이지만 말려서 곶감이나 감말랭이를 해두면 겨우내 군것질거리로 그만이랍니다. 그러고 보니 참 맞는 말입니다. 성우 선생님은 껄껄 웃었습니다. 하하하, 유단취장이로구나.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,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있게 마련입니다. 사람의 장점을 보려 하지 않고 단점만 지적하여 그를 나무라고 비난한다면 그 장점마저 결국 빛을 잃게 됩니다. 유단취장. 성호 이익 선생님이 들려주는 양면을 모두 볼 줄 아는 통첩의 가치관입니다. 이 모든 좋은 말씀은 우리가 취해야 할 것입니다.